곱셈을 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. 12 곱하기 6. 그럼 이건 12를 6번 더했다라는 뜻이죠. 따라서 12 곱하기 6은 72와 같습니다. 그러면 1.2 곱하기 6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? 1.2라고 하는 건 0.1을 12번 더한 거예요. 그래서 곱하기로 나타내면 0.1 곱하기 12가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뒤에 곱하기 6, 이와 같이 표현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12 곱하기 6은 72와 같다라고 했고 0.1 곱하기 72를 생각해보면 0.1을 1은 두 번 더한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7.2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또 0.12 곱하기 6은 이건 어떻게 될까요? 0.12는 0.01을 12번 더한 거예요. 따라서 곱하기로 표현하면 0.01 곱하기 12죠. 그리고 그 뒤에 곱하기 6. 12 곱하기 6은 72와 같다라고 했고요. 그러면 0.01 곱하기 72는 0.01을 72번 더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0.72 이와 같이 나타내 줄 수 있어요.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? 소수하고 이렇게 자연수를 곱하고자 할 때에는요, 자연수의 곱셈처럼 계산을 하는 거예요. 즉 12와 6을 곱해서 72, 그리고 곱하는 소수하고 같은 자리에 이렇게 소수점을 찍어서 나타냅니다. 이 경우도 마찬가지죠. 12와 6의 곱은 72죠. 그리고 이 곱하는 소수와 같은 자리에 소수점을 찍어 0.72로 표현하자. 하나 더 만나볼게요. 134 곱하기 2는 134를 두 번 더한 것과 같아요. 그러니까 268이 되는 거잖아요. 13.4 곱하기 2는 그럼 어떨까요? 그럼 이 얘기는 13.4는요, 0.1을 134번 더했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0.1 곱하기 134로 표현을 하죠. 그 뒤에 곱하기 2. 그러면 134 곱하기 2는 268인 것을 알아요. 0.1 곱하기 268은 0.1을 268번 더했다라는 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26.8이 되는 거죠. 또 1.34 곱하기 2는 1.34가 0.01을 134번 더한 거랑 같아요. 그러니까 0.01 곱하기 134, 그 뒤에 곱하기 2. 134 곱하기 2는 268이고 0.01 곱하기 268은 0.01을 268번 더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2.68이 됩니다.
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소수와 자연수의 곱셈, 자연수의 곱셈처럼 계산을 한 다음에 곱하는 소수와 같은 자리에 소수점을 찍어요. 이 아래 것도 마찬가지죠. 자연수의 셈처럼 계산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곱하는 소수와 같은 자리에 소수점을 찍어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. 정리합니다. 자연수의 곱셈을 하고요. 곱하는 소수와 같은 자리에 소수점을 찍어 나타내 줄 수 있다. 이와 같이 계산의 방법을 기억해 두세요.